아, 야! 어? 예? 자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할 게임은 초도계자라는 게임입니다. 익명의 시청자분께서 추천을 해주셨던 게임이고요. 뭐, 이렇게 상사분들한테 도계자를 박아서 뭐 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. 네, 일단은 한번 구매해서 해보도록 할게요, 이거를. 롱 프레스. <laughs> 이렇게 도계자 박는 거야? 오. <laughs> 머리 아프겠는데요? 일단, 앞에 사람 있네요. 뭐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딱 알았다. 뛰어생! 짠! 아, 아니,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? 조절을 좀 잘해야겠네. 다시 합시다. 핫, 핫, 훗, 샷! 된 것 같은데요? 아, 이거 안 된 건가? 아, 개 어려운데, 이거? 다시 합시다. 생마생! 핫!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다시 합시다. 아, 근데 딱 알았어. 약간 느낌이 좀 있네, 이게. 스미마생! 지금! 됐어! 됐죠? 됐죠? 오케이! 근데 이거구만. 딱 알았습니다. 더 높아졌네요. 에라이. 발사! 파! <laughs> 발차기 게임 아닙니다. 이거 도계자 게임이에요. 발차기 게임 아니에요. 근데 더 높아졌나? 가자! 후루루루루루루루루루! 수여생! 아, 이거는, 야, 이씨. 예? <laughs> 이거 뭐야, 방금? <laughs> 된 거 같은. 안녕하세요? <laughs> 된 거 같아! 됐다! 이거 진짜 됐다! 오케이! 좋습니다. <laughs> 아니, 이 정도면 자살 아니냐고. 이렇게 해서, 타! 이거 너무 쉬운데요? 뭐야? 어? 왜 페일이에요? 아니, 아, 점수 제한이 있어? 예? 일어나! 일어나! 일어나서 박아! 그치, 됐어. 박았어. 됐다고, 이게? <laughs> 아니, 이걸 시켜준다고요? 감사합니다. 어? 바뀌었는데요? 아, 이게 와이프인가 보네요. 넥타이를 맨 거 보니까 회식하고 온 느낌인데요. 회식하고 늦게 와가지고 이제 도계자를 박는 건가 보네요. 아, 뭐, 이렇게. 예?
어? 예? 나 아무것도. 아, 야, 발 걸렸어요. 아, 발 걸렸어. 아, 발 걸렸어. 어, 됐다고? 여보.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? 지금! 미안해, 여보! 봐줘! 제발 봐줘! 미안해! 그렇지! 아유. 고마워, 여보. 잘할게. <laughs> 아니, 이건 진짜 자살이잖아. 미친 사람아. 이건 진짜 자살이잖아. 일단, 여보! 미안해! 나! 아! 야! 방금은 죽었는데요, 진짜로. 화분에 머리 박았잖아. 여보! 미안해! 미안해, 여보! 됐다! 됐다! 됐어! 오케이! 여보, 고마워. 용서해줘서. 난 당신밖에 없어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일단 사과해야지. 아, 이제 요 정도는 쉬워. 아, 아들이야? 아, 아들 못 놀아줘서 미안한 거야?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 뭐예요? 얘가 진짜 그네 개고수인 게 모자가 안 떨어져요. 지금 이 타이밍이야. 이 타이밍에 가야 돼? 지금! 아, 야, 야, 아, 아, 야, 어? 예? 저기까지 갔는데요? 예? 지금! 어, 됐다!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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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! 오우, 씨. 오, 진짜 0.5초만 늦었어도 갈 뻔했다, 그냥, 이거. 어, 겨우 깼네. 아. 누구예요, 이건? 누구세요? 이거 이제 쉬워, 이제. 이제 쉬워. 이제 쉬워. 이건 쉽잖아, 이제. 나 요 정도는 이제 돼. 핫! 핫! 지금이다! 어, 뭐야? 아, 여기에 박으면 바로 가나 보네요. 지금. 튕겨서, 아! <laughs> 밀게, 지금! 어! 어! 아! 아! 안 돼! 핫! 아! 아, 아깝다. 약간 이 느낌이다. 약간 이 느낌이야. 약간 이 느낌인 것 같긴 해. 지금. 아. 약간 이 느낌이다. 아! 핫! 지금이야! 아우, 야. 그 느낌만 다섯 번째라고? <laughs> 어렵네. 아, 진짜 개빡치네, 그냥.
<laughs> 아니, 너무, 너무 화난다, 게임이. 아! 아! <laughs> 어! 이거 기회야! 기회다! 제발! 봐주세요! 제발! 제발 봐주세요! 아, 뭐야! 곧 깨요, 저. 진짜 깨요, 곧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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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됐다! <laughs> 어, 예? 어? 어? 여성분이신데? 이쁘신 것 같은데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 새끼! 이거 핸드폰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이 새끼 이거 몰카 찍다가 걸린 것 같은데요? 이런 거 보니까? 아니, 이 새끼 아까부터 얘가 문제네. 주인공이 문제네요. 이거 몰카 찍다가 걸렸네, 이 새끼 이거. 와, 이 새끼 쓰레기 그냥. 여기 있는 여성분 누구야? 사실 1탄은 너무 쉬운데요? 어, 뭐야? 750점이요? 여기서? 아, 이 여학생 엄마랑 왔구나. 하, 재판장이구나. 아, 여학생이 저기 있었네요. 아, 여기 새끼야. 아, 용서를 빌어. 스미마생! 스미마생까! 일어나! 뭐해, 이 새끼야, 일어나! 일어나, 제발! 안해, 병신 게임.